오늘도 평화로운 스탁말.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딸기 케이크를 사먹을까? 운동화를 살까? 은봉이, 너 목소리 바뀐 것 같지 않냐? 지금 캐릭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현타 오는 중이니까 조용히 해! 뭐 그래, 그건 그렇다 치고 지금 네가 고민하고 있는 딸기 케이크를 사 먹을지 운동화를 사 먹을지 고민하는 부분이 경제 요소 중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건 알고 있나? 아니, 딸기 케이크를 먹을까 운동화를 살까 고민하는데 갑자기 웬 경제 타령? 여기 경제 재테크 채널이거든. 아, 더빙하기 귀찮아. 설명은 로스탁에게 맡긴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은봉이가 선택하는 이 부분들이 왜 경제에 포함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줄게. 지금 은봉이가 고민을 왜 하고 있을까? 그냥 딸기 케이크와 운동화를 모두 사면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 지금 내 수중에 3만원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식단을 했더니 케이크 너무 먹고 싶어. 그런데 오늘 갑자기 할인 쿠폰이 생겨서 10만원짜리 사고 싶었던 운동화를 3만원에 살 수 있는 상황이 생겼으니 고민이 많이 생기지. 바로 그거야. 지금 은봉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경제학에서는 희소성의 법칙이라고 해. 쉽게 말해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많지만 그에 비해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의 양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무엇을 선택하던 우리가 얻는 게 있으면 얻지 못하는 것이 생기게 되지. 아, 생각해보니 한때 없어서 못 사먹었던 허니버터칩이나 먹태깡, 포켓몬 빵들이 중고시장에 최대 10배까지 올라 팔았던 것이 생각나는데 그게 희소성의 법칙에 의한 거구나. 맞아, 바로 그거야. 자원이 한정적으로 제한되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의 수요, 즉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져서 사고 싶다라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그 가격은 더 올라가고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지. 그래서 기업들이 이런 관련 마케팅들을 많이 하고 있어. 뭐 선착순이나 한정 판매, 기간 특별 판매 이런 건가? 맞아. 특히 명품 브랜드나 요즘엔 식료품 쪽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 마케팅의 요소는 SNS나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구매 욕구를 일으키고 일부러 개수는 줄여서 가격을 높이게 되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물건은 한정적이다 보니까 제품의 가치가 더 높아지게 되어서 웃돈을 주고서라도 사고 싶게 되는 현상이 발생되는 거지. 중고거래에서 약 1,000원대의 먹태깡이 10,000원 이상까지도 판매되는 건 바로 이런 현상 때문이야. 그럼 혹시 유튜브에서 기회비용, 기회비용 그러는데 그것도 이것과 관련이 있는 건가? 맞아. 이런 희소성의 법칙이 있기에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하고 이러한 선택 과정을 거친 후에 기회비용을 따지게 되지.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때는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선택을 할 때 선택의 근거로 작용을 시키기도 해. 기회비용이라고 함은 사전적인 의미로 내가 선택하지 않은 대안들 중에 최선책에 대한 비용과 선택에 따라 발생되는 비용의 합계다라고도 말을 하는데 이를 명시적 비용이라고 표현을 해. 즉 명확하게 보여지는 비용이라고 보면 되지. 그리고 몇몇 경제학자들은 이 기회비용의 암묵적인 비용, 즉 그 선택을 함으로 인해 발생되는 잠재적인 비용까지도 포함을 하자라고 주장을 하기도 하지. 예를 들어 볼까?
지금 우리 은봉이가 3만 원을 가지고 케이크냐 운동이냐 고민을 하고 있잖아. 만약 은봉이가 케이크를 선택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럼 기회비용은 운동화가 되는 것이지. 단순히 가격적으로만 봤을 때 이때는 명시적 비용만을 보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 케이크는 상시 3만 원에 판매를 하는 것이고 운동화는 10만 원에 했던 것을 3만 원에 할인 판매를 했던 것이고 그 운동화는 며칠 후면 쿠폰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구매를 하려면 10만 원을 사야 하는 거야. 이때 은봉이가 선택한 케이크 말고 운동화의 가치를 봤을 때 기회비용은 마이너스 7만 원이 되는 것이지. 그리고 암묵적인 비용, 즉 선택에 따른 잠재적 비용까지도 포함을 한다라고 예를 들어보자. 이해를 돕기 위해 아주 극단적인 선택을 해볼게. 뭐 실제 그렇다는 건 아니고 좀 부풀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은봉이가 케이크를 선택함으로 인해 먹고 살이 찌고 배탈이 났어. 이빨까지도 상하게 되었고, 이때 배탈이 난 부분은 내과에 가서 진료비와 약값 1만 원을 쓰고 이빨이 상해 치과 치료비를 5만 원 쓰고 살을 빼기 위해 헬스장 등록을 한다고 해서 한 달치 등록비와 운동복 대여비로 4만 원을 썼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이 경우 암묵적 비용까지 포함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 은봉이의 기회비용은 운동화 할인에 대한 7만 원, 케이크 선택 후 발생되는 병에 대한 치료로 내과 치료 1만 원, 치과 치료 5만 원, 헬스장 등록비 4만 원으로 인해 기회비용은 마이너스 17만 원이 되는 것이지. 그럼 나는 무조건 운동화를 선택해야겠네. 물론 또 이게 그렇다고 크게 정답을 정해놓고 타인에게 강요할 수도 없는 부분이야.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기회비용은 가치에 의해 움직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 은봉이가 아무리 기회비용이 마이너스 17만 원이 나온다 하더라도 케이크를 선택하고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어서 친구들과 사이가 더 좋아지게 되고 또 함께 친구들하고 운동하고 양치질도 잘하고 하면서 우정에 대한 가치가 더 커진다라고 하면 이러한 기회비용은 가치로 매길 수 없는 수치가 되어버리는 것이지. 정말 정말 만약에 친구와의 우정을 가격으로 매길 수는 절대 절대 없겠지만 그래도 만약 수치로 본다고 했을 때 친구와의 우정을 내가 1,000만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기회비용은 마이너스 17만 원이 아니라 1,000만 원에서 17만 원을 뺀 983만 원이 될 수도 있지. 때문에 기회비용이 명시적인 비용만을 계산할 경우 숫자로 딱 떨어지며 명확하게 구분되기도 하지만 암묵적 비용을 포함한다라고 하면은 그 가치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기회비용을 가지고 타인에게 강요해서는 안 되는 일이야. 이런 기회비용은 내가 선택을 할 때 참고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 잠깐! 그렇게 치면 기회비용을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기회비용이라는 단어를 알고 우리가 적용을 하면 어떤 경우에서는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어. 이는 기업의 사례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쿠팡을 예를 들 수 있지. 쿠팡은 우리가 알다시피 로켓 배송을 하기 위해서 fulfillment center, 즉 해당 지역마다 물류센터를 각각 여러 개 만들어서 운영을 해서 이를 바탕으로 로켓 배송을 할 수 있었어.
이로 인해 엄청난 적자가 발생되었고 사람들은 쿠팡이 1위는커녕 적자에 허덕이다 끝낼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 이러한 적자는 경제적 용어로 보면 매몰 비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매몰 비용은 사전적 의미로 이미 지출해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나타내는 거야. 보통은 이런 매몰 비용 때문에 이미 실패한 혹은 실패할 것으로 예상되는 일이나 사업에 시간과 노력, 돈을 투자하는 것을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부르기도 하지. 쿠팡은 이런 매몰 비용이 매해 나오면서 엄청 큰 적자를 기록했어. 하지만 쿠팡은 지금의 적자보다 앞으로의 시장을 점유하면서 시장 점유율 1위로 목표를 두었기 때문에 투자를 받고 사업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가 2022년도 3분기 영업이익 약 1,300억 원을 달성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 건데 쉽게 얘기해서 흑자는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고 적자는 손해를 봤다라는 이야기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지? 흑자 전환은 계속 적자였다가 흑자로 돌아섰다라는 거야. 최근 3분기 연속 순이익 흑자를 기록하는 중이고 만약 쿠팡이 기회비용에서 명시적 비용만을 따지면서 매몰 비용만을 보고 사업을 해나갔다라고 하면은 쿠팡은 기업이 망한 채로 끝났을 거야. 하지만 쿠팡이 기회비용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할 것이다라는 미래 가치를 더 높게 치고 버티고 성과를 이뤄내서 지금의 흑자 전환을 읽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이처럼 기회비용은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타인에게 기회비용을 강요할 수는 없지만 나나 기업이 선택을 할 때 중요한 지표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알고 있는 것이 좋을 때가 많지. 여기가 제태크 채널이면 주식 이야기도 하겠네. 그럼 주식에도 기회비용이 있어? 당연히 있지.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금, 채권 등 상품을 매수할 때도 다 발생되는 부분이고 꼭 해당 투자 상품만이 아닌 나의 비교 대상과도 기회비용을 매길 수 있지. 따라서 기회비용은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기본이 되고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이론이야. 때문에 많은 경제책이나 재테크책 혹은 경제 유튜브, 매스컴 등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골 손님이기도 하지. 그렇군. 그럼 난 이제 경제를 배웠으니 기회비용을 적절히 사용해야겠어. 여보세요. 엄마, 나 기회비용 때문에 그러는데 3만 원만 더 줘.
이 뭔 개소리야!